안녕하세요, 김기사입니다. 어, 화창한 가을이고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어, 오늘 바로 화창한 날이고요. 오늘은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러 갑니다. 어, 보통 방충망 하시는, 집수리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하는 게 이제 필수적으로 빨래 건조대는 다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지금은 이제 뭐, 뭐 나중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건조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 빨래 건조대를 많이 설치하진 않아요. 어, 고장나도 그냥 쓰시는 경우들이 많죠. 지금 오늘 가는 데는 어, 가경동에 있는 세원 삼 차 아파트인데 좀 오래된 아파트긴 하죠. 음, 그래서 의뢰가 들어와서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러 갑니다. 오늘 설치할 빨래 건조대가 음, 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겠지만 사진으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존 일반형이 있고 보통 그 봉만 스텐인 게 있고 전체적으로 스텐으로 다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봉만 스텐인 거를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가 좀 좋아요. 그래서 설명을 드렸더니 그 봉만, 어, 스텐으로 되어 있는 걸로 설치해달라고 해서 오늘 그거 설치하러 갑니다. 어, 현장에 가서 상태 한번 확인하고 사진 찍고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고 나왔습니다. 고객님이 <laughs> 고생했다고 이렇게 음료수까지 주시네요. 어, 그 빨래 건조대만 한 게 아니고 또 그 창문에 좀 문제가 좀 있어서 좀 봐달라고 했는데 다행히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라서 살짝 수리해드리고 나왔습니다. 되게 고마워하시더라고요. 예, 가끔 가면 이렇게 요것도 좀 봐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것도 좀 봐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. 예, 그런 건 잠깐 잠깐 손봐드리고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빨래 건조대가, 어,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지금은 요새는 빨래 건조대 잘 안 쓰실 거예요. 왜냐면은 건조기를 많이 쓰시다 보니까, 저희 집도 뭐 건조기를 쓰다 보니까 빨래 건조대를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아이 뭐 좀 이렇게 건조기 돌리면 안 되는 옷들만 그것들만 골라서 이제 빨래를 널어놓고 있는데, 어, 아무래도 좀 오래된 아파트들, 그다음에 좀 약간 연세 있으신 우리 어머니 세대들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건조대 사용보다는 널어서 말리는 걸 좋아하시다 보니까 건조대가 좀 종종 들어옵니다. 근데 뭐 저도, 어, 방충망을 하다 보면 이 방충망을 뺄 때 그 빨래 건조대 있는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. 눈이 안 갈 수가 없어요. 좀 고장이 나 있거나 아니면 상태가 안 좋으면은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고객님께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혹시 빨래 건조대도 하냐고. 그러면은 한다고 말씀드리고 네, 교체를 해드리긴 하는데, 빨래 건조대는 거의 수리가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. 망가지면. 어, 그냥 교체라고 보시면 되고, 오늘 설치해드린 거는 그 사진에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, 어, 봉은 스댄이에요. 어, 그러니까 일반형, 그 다음에 봉만 스댄이 있고, 그 다음에 전체 다 스댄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그 와이어로 올리는 타입도 있고, 윌렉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와이어로 올리는 것도 있어요. 그거는 많이 내려오고 좀 많이 올라갑니다. 네, 그런 타입도 있고, 한동안 좀 유행했었죠. 전동, 전동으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아마 지금 신아파트들 사시는 분들 뭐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들은 아마 전동으로 많이 달려있는 데들이 많을 거예요. 한동안 그 전동이 좀 유행했던 게 거기서 히팅이 돼가지고 빨래를 건조할 때 좀 빨리 말려주는 그런 역할들을 좀 했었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건조기가 보편화되면서 이제 그게 쏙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런 문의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전선을 또 따와야 한다는 또 그런 번거로움이 있다 보니까 전동 설치는 일반 구축 아파트에는 잘 안 맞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여기가 가경동 세원 삼 차 아파트, 여기 이제 오래된 아파트긴 한데, 어, 터미널도 가깝고 교통 편의성도 좋고 상권도 상당히 좋은 곳들이에요. 여기 살기는 좋으신데, 어, 여기 빨래 건조대 설치해드리고 오늘 여기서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